오늘은 저주 언약 두 번째 말씀입니다. 어, 저주를 우리가 지난 시간에 먼저 상고했는데 어, 쇠망이 앞으로 올 것이고 무서운 전염병이 일어날 것이고 기상이변으로 재앙을 받을 것이다 하는 말씀을 했어요. 이제 오늘은 이어서 또 세 가지가 더 있습니다. 첫째는 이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에 보면 패배의 저주. 이십오 절에 네 적군 앞에서 너를 패하게 하시리니 네가 그들을 치려 한 길로 나가서 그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할 것이며 네가 또 땅의 모든 나라 중에 흩어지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나라가 너무 힘이 없어서 다른 나라와 전쟁을 하면 전에 축복은 적군이 오히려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갈 건데 이제 저주가 임하면 너희가 한 길로 싸우러 나갔다가 일곱 길로 도망쳐 올 거다. 이렇게 반대가 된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땅의 모든 나라 중에 흩어지고 그랬어요. 그 말은 이 나라 공동체가 깨져가지고 이제 개개인이 뿔뿔이 전 세계 이방 나라로 퍼져서 흩어져서 살게 될 것이다. 요대로 됐습니다. 지금까지 이, 이 땅에 존재하는 민족 중에 이렇게 오랫동안 전 세계에 퍼져서 어, 이렇게 흩어져서 사는 민족은 단 한 민족, 이스라엘. 공식적으로 서기 칠십 년 로마에게 대들었다가 어, 멸망을 당하는데 그 당시에 로마가 아주 최전성기니까 어, 그야말로 어, 이스라엘이 어, 너무 헛다리를 짚은 거예요. 그래서 자기들 독립하려고 어, 덤볐다가 로마에게 그냥 완전히 싹쓸이를 당한 겁니다. 그래서 어, 예루살렘의 성전까지 다 파괴가 되고 그들을 그냥 다 이방 땅으로 내쫓았는데 그야말로 천팔백칠십육 년 동안 그들이 남의 나라에 가서 집시 생활하고 그렇게 살다가 천구백사십팔 년 우리나라와 똑같은 그 해에 오월에 독립을 해요. 그러니까 이런 역사는 없어요. 온 세계에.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을 버리고 말씀을 버리니까 그들이 이렇게 약해져가지고 가장 뛰어난 민족으로 쓰시려고 했는데 하나님 버리고 말씀 버리고 우상 섬기고 세속화되고 이러니까 정반대의 결과가 이렇게 이루어졌는데 바로 이스라엘은 그런 저주를 받았는데 아직 깨닫지 못하는 게 있어요.
하나님만 잘 믿으면 된다고 생각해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왔는데 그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의 사랑을 아직도 이해를 못해요. 메시아를 기다리면서도 메시아가 저렇게 힘없이 십자가에 죽었는데 무슨 메시아냐? 영웅이 와야지. 여전히 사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적그리스도를 앞으로 받아들일 거예요. 반드시 유대인의 피가 흐르고 정치적인 <clears throat> 아주 놀라운 기적 같은 일을 일으키는 그 영웅이라고 생각하는 그 사람을 받아들일 거예요. 이게 아직도 남아있는 그들의 저주예요. 어, <clears throat> 두 번째, 두 번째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이 고통의 저주입니다. 하여간 어, 그 몸도 마음도 영도 다 고통에 빠질 거다 하고 말씀했어요. 이십칠 절 애굽의 종기와 치질과 괴혈병과 피부병으로 너를 치리니 치유받지 못할 것이며 여호와께서 너를 미치는 것과 눈 머는 것과 정신병으로 치시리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영혼 몸으로 이루어졌잖아요. 근데 이제 몸부터 치시고 정신을 치시고 영을 치시면은 이 완전히 사람들이 미쳐버리는 거예요. 전혀 딴 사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말씀한 대로 그들이 지금 영이 고장나 있고 정신적으로 고장나 있어요. 그래서 무조건 강대국이 돼서 자기들하고 반대되는 적은 쳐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그러면 하나님, 자기, 이 여호와를 자기들 하나님으로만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여호와를 이스라엘 민족의 신으로만 그들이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여호와의 백성을 치는 자들은 무조건 다 쳐야 된다는 거예요. 아주 이 성경을 희한하게 해석해가지고 전부들 자기만을 위한 하나님으로 만들어놨다고요. 그 굉장히 신령하게 잘 믿는 것 같은도 가장 사탄에게 사로잡혀서 영이 막힌 자들이 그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은 애굽의 재앙을 내렸던 그 재앙을 이스라엘에게 내리겠다고 했으니까 어느 정도로 그들이 타락하고 하나님과 적을 뒀는가를 알 수가 있어요.
어, 이와 같이 사람은 하나님의 그 피조물인데 교만해져 가지고 자기들의 생각에 꽉 차 있으면 하나님을 우상화시켜서 자기들만을 위한 하나님으로 이렇게 이용을 하고 어, 자기들의 생각대로 다 된다고 이렇게 헛된 교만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외식적인 종교 행위가 이 세계에서 가장 최고예요. 그래서 율법을 전부 다 표현으로만 받아들여 가지고 겉을 그렇게 꾸며요. 겉을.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다 문자적으로만 이렇게 이해를 해요. 그 속에 있는 영적인 교훈을 받아들이질 않아요. 문자 그대로예요. 그렇게 그들의 말이, 생각이 타락해 있다는 거 우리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에 처음 출애굽했을 때 하나님 이렇게 말씀했어요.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이렇게 출애굽하고 말씀을 주시고 시작했잖아요. 그런데 이미 모세가 사십 년 광야를 지나고 나서 이제 그들에게 예언을 하는 거예요. 사십 년 만에 말씀이 백팔십 도로 바뀌어져 있잖아요. 너희들이 나를 제대로 섬기지 않는다면, 너희들에게 준 율법을 버린다면 너희들이 끝장난다. 애굽과 같이 될 거고. 그리고 하나님이 치료의 하나님인데 하나님은 치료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에, 이처럼 우리 사람은 육체부터 우리가 고생을 하고 또 정신적인 고생을 하고, 여기 정신병도 나오잖아요. 그리고 영적인 이제 고생을 해요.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니까 방황한단 말이에요. 가장 불쌍한 영혼이 되는 거예요. 세 번째, 이십구 절부터 삼십오 절 압제의 저주가 임할 거다 그랬어요. <clears throat> 여기 압제라는 말은 누를 압자야. 누를 압자에 마를 채. 그러니까 그냥 이리저리 눌, 아주 막 집요하게 눌림을 당할 거라는 거예요. 이 말을, 마를 죄라는 것은 이렇게 재단할, 재단할 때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압제가 그냥 아주 치밀하게 압제를 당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그 저주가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그냥 대충 대충 그냥 고생하고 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재단을 하듯이 압제를 시키, 시키겠다고 그랬어요. 무서운 거죠. 무서운 저주. 그래서 이십구 절에 이렇게 시작해요. 맹인이 어두운 데서 더듬는 것 같이 네가 백주에도 더듬고 그랬어요. 맹인이 눈이 감기니까 할 수 없이 더듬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은 눈 뜬 사람들인데도 더듬고 살 거라는 거예요. 네 길이 형통하지 못하여 항상 압제와 노략을 당할 뿐이리니. 그러니까 길이 형통하지 못해요. 편안하게 열려 있어야 가는 건데 계속 막히고 이렇게 이리저리 그냥 고생의 길로만 들어선다는 거예요. 그리고 뺏긴다는 거예요. 삼십삼 절 하반절에 보면 너는 항상 압제와 학대를 받을 뿐이리니 그랬어요. 압제에다가 앞에서는 노략이었는데 지금은 학대. 뺏기는 것만이 아니라 이제는 고통을 받는다는 거예요. 학대. 이러므로 네 눈에 보이는 일로 말미암아 네가 미치리라. 미치는 건 영이 역사하는 겁니다. 악령이 역사하는 게 미치는 거예요. 이렇게 그들의 그 저주가 이 긴 역사 속에서 이렇게 당한 민족이 어디 있어요? 심지어 천구백사십오 년에 이 차 세계대전 마감될 때 그 유대인들이 독일 사람들이 다 이렇게 추출해가지고 가스실에다 집어넣고 막 태워 죽이고 할 때 육백만 명이 집단적으로 죽었잖아요. 그게 그냥 우연이겠냐고요. 독일 사람들이 막 해서만 그런 일이 일어났겠냐고요. 이스라엘의 그 하나님을 배반하고 그렇게 악, 악을 앞장서서 저지른 죄값이 이렇게 오랫동안 이 저주가 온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절정적으로 그 저주가 임한 거란 말이에요. 그거를 자꾸 이 세계에서는 그냥 독일에다가만 다 이걸 뒤집어 씌워가지고 독일이 이렇게 악한 민족이라고 그러는데 하나님은 이놈들이 더 악해. 그래서 독일을 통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해석을 해야지 역사가 올바른 거예요. 믿습니까? 히틀러도 대단히 나쁜 놈이지만 하나님이 볼 때 더 나쁜 놈이 이놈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무자비하게 당한 거예요. 그런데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다는 게 더 문제잖아요.
히틀러에게 당하고도 성경을 제대로 볼 줄 몰라서 돌아오질 않으니까 적그리스도에게 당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영이 어두워지고 사탄에게 사로잡힌 것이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가져온다는 걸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유대인들을 쓰시지만 그 유대인들의 소수만 하나님께 쓰임받은 거지 민족적으로 쓰임받은 게 없어요. 소수의 사람들이 쓰임, 성경의 사람들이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거기 하나님이 쓰신 유대인은 아주 소수예요. 그런데 그들을 통해서 온 세계에 하나님 예언을 주시고 계시를 주셔서 성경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이스라엘 소수의 사람들이 하나님께 쓰임받은 거예요. 그 다수는 다 하나님 배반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압제와 노략을 당할 때는 약혼자도 집도 포도원도 소도 나귀도 양도 자녀도 소산도 다 뺏길, 뺏길 것이라 그러셨다가 이제 뒤에는 학대를 받을 것이다 하니까 그냥 모든 학대가 뭐예요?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고치지 못할 종기가 날 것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이 본문만 읽어봐도 막 너무 끔찍한, 그냥 사람이 아주 영혼 몸이 만신창이가 될 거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런데 정말 그런, 그런 역사 속에 그들이 살았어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출애굽기, 아니, 이 신명기의 말씀이 삼천오백 년 전 말씀인데 역사 속에서 한 번도 틀린 게 없어요. 다 맞았어요. 거기서 가장 어, 귀하게 쓰시려고 했던 이스라엘의 역사가 이렇게, 이렇게 지금 왔단 말이에요. 그 얼마나 무서운 저주입니까? 그러니까 우리도 예수를 믿으려면 똑바로 믿어야지. 괜히 어설프게 믿으면 우리 저주받는 거예요. 저주가 큰 거예요. 안 믿었다가 이 예수님 오시기 바로 직전에 잘, 믿, 잘 믿으면 오히려 구원이나 얻지. 이렇게 일찍이 택함 받아서 잘 믿었다가 서서히 반대로 가면 아니, 아니 믿은 것만 못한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신약 성경에서도 보세요. 사도 바울을 따르던 자들이 나중에 배반하고 돌아선 자들 있잖아요. 그들이 이제 이 땅에서도 하나님 앞에서 버림을 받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여기서 내쳐서 영혼이라도 구원하겠다라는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하나님이 긍휼이 많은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이들에게 언약을 버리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계속 가지고 계세요. 마지막 환난 때라도 돌아와서 구원받을 자들을 구원시키려고 하는 게 그게 십사만 사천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긍휼은 남아있단 말이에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이 큰 그림을 우리가 이해하고 이스라엘만 때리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 기독교도 때리시는 하나님이라니까. 우리가 그 안에 개개인도 들어가고 이 교회 공동체도 하나님 안에 들어가야지 바깥으로 어, 엉뚱하게 세상에서 뭔가 대단한 일을 하는 것처럼 이렇게 가짜 기독교가 왕성해졌다가는 막판에 하나님의 교회에서부터 심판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게 다 하나님 말씀이에요. 우리가 정신 차리고 왜 이렇게 겁주나? 겁을 당연히 받아야지. 겁을 내야지. 이 말씀을 읽어보면 겁을 내라고 지금 하나님이 경고를 주시는 건데, 설마, 아니 성경이 뭐 강조하는 거지만 그냥 설마 그렇겠냐. 이미 과거 역사가 설마대로 됐는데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을 받는 문제는 이렇게 절대적으로 중요한 문제예요. 대충 해서 될 문제가 아니라 정말 예수님 말씀대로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지, 넓은 길로 갔다가 <clears throat> 구원을 받겠다고 하는 것은 오히려 망하는 길이라고 그랬잖아요. 전에 여러분이나 저주의 말씀을 허투루 듣지 말고 심각하게 우리의 자신을 돌이켜보고 바로 세워지는 이런 진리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